우선 삼 번 문제만 좀 풀도록 하자. 삼 번 문제만 풀읍시다. 가와 보기를 바탕으로 나를 이해해보자 라고 돼 있지? 그래서 시인 김승희 씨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 자, 읽어볼게. 시인 김승희는 어느 글에서 다음과 같은 시에서, 시에 대해서 밝혔습니다. 음, 시가 반성적 관계를 맺지 못한다면 시는 무엇이고 왜 나는 시를 쓸까? 나나 우리의 삶 속에 이미 들어와 있는 다친 무릎들이 고통스럽고 아파서 나는 시를 쓴다. 시의 언어는 블라 블라. 지배적 힘들과 반성적 관계를 맺고 있을 때 싱싱한 생명력을 가질 수 있다고 나는 생각한다. 이러한 그의 문학관은 가의 심청과 같이 지배의 이데올로기에 충실히 복무하는 신화적 인물에 대한 비판적 거리와 새로운 삶의 질서에 대한 희구로 나타나곤 한다. 자, 이거 마지막 한 문장 있지? 이 말 바로 빡 하고 이해되셨습니까? 심청가에 나타난 모티브는 지배 이념과 일치해. 효, 충, 절개, 지조 모든 것을 바치는, 윗사람을 위해서 모든 걸 바치는 아랫사람들의 모습이잖아. 그치? 근데 그런 것을 거부하고 비판적으로 거리를 두며 새로운 삶의 질서를 따져가는 거야. 어떻게? 모든 존재는 각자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 주체적인 삶을 살아야 된다. 그치? 자, 선택지 읽어볼게. 인당수에 빠지지 않겠다고 거부한 것은 심청의 어떤 죽음에 대한 보상으로 황후가 된 심청의 내력에 대해서 비판적 거리. 비판적 거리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신화적 인물에 대한 비판적 거리라고 했었으니까 충분히 가능하지. 이 번 심청의 희생에 대한 반성적 관계. 삼 번 아버지의 목송일에 대한 반성적 관계. 사 번에 일방적 희생을 다친 무릎으로 인식했다. 뭐 이런 식의 말들은 지문 속에 나와 있는 내용과 그냥 일치만, 매치만 시키면 쉽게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선생님 생각을 합니다. 근데 오 번 선택지가 좀 문제였지. 봐봐. 스스로 눈을 떠야 한다는 당위를 제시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 그치? 스스로 눈을 뜬다라고 하는 건 우리가 옆에서 얘기했던 주체적 삶에 대한 얘기니까. 근데 도술로 눈을 번쩍 뜨게 해주는 초월적 인물에 대한 비판적 거리를 유지한 결과다. 자, 봐봐. 이 두 개를 비교하는 건 맞는 말이야, 그지? 그리고 비판적 거리라는 말도 분명히 사용했던 것도 사실이지. 근데 오 번 선택지는 그냥 잘못된 게 보입니까? 뭐가 잘못된 거야? 비판적 거리를 유지한 결과가 당위를 제시하고 있는 이런 쪽의 결과는 아니지. 지금 이거는 문장의 순서가 잘못된 거야, 그치? 나는 추워서 코트를 입었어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나는 코트를 입었기 때문에 추운 거야 라고 말한 거랑 똑같잖아, 지금 이거는. 오케이? 말의 앞뒤 맥락이 잘못돼 있죠. 잘못 연결되어 있습니다. 맞습니까? 그리고 이 문제 그래서 선생님이 이걸 보자고 했던 이유는 뭐냐면 문제는 쉬운데 선택지에서 말하려고 하는 정보를 어떻게 낚시성 내용 멘트로 묶어내는가를 보자는 얘기야. 알겠지? 요즘은 선후관계나 연결관계를 틀어버리는 게 굉장히 많이 보여. 기출문제에서도. 알겠습니까? 자, 그것 좀 잡아주길 바래서 삼 번 문제 한번 해결해 봤고요. 오! 좋아. 거의 다 왔어. 이제 대망의 마지막 챕터, 구 챕터. 시조 세 편만 딱 보면 돼. 오케이. 아, 목 아파, 씨. 자자자자.
선생님이 혹시라도 조금이라도 일찍 끝나면 빨리 끝내서 보내드릴까 했더니 네 시간 꽉 채워서 수업하고 앉았고요. <laughs> 자, 아무튼 사람 욕심이 그래. 자, 갑시다. 바로 가고 빨리 마무리합시다. 오 분이라도 빨리 끝내야 너희들이 뭐 밥이라도 먹고 할 테니까. 자, 음, 시조. 근데 이 시조 파트는 눈에 불을 켜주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쵸? 선생님이 고전 시가 파트에서 시험에 나오는 녀석들은 시조 아니면 가사였다라는 말씀을 누차 드렸었잖아. 그치? 그리고 이 세 작품은 아주 친절하게도 어떤 일관, 일관적인 어떤 뭐랄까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 게 사실이야. 그지? 이거를 우리가 이 세 작품을 묶을 수 있는 주제를 사자성어로 하나 표현해 볼 수 있을까? 아마 이거 내신 대비 때도 많이 해서 무슨 탄이야?
음,
어, 뭐라고?
맥스.
그렇지, 맥수지탄이지. 뭐야? 나라의 흥망성쇠에 대한 안타까움. 특히 여기서는 망이죠. 어, 국가가 망하고 난 뒤에 느끼는 어떤 서글픈 심정을 표현한 작품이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한번 연달아 쭉쭉쭉 읽어서 정리하고 마무리 바로 지어버립시다. 어... 망국의 한? 음, 이런, 이런 보조 제목을 달아놓고 시작할까? 망국의 슬픔을 다룬 시 세 편을 연달아 볼 거야. 가봅시다. 가작품. 자, 흥망이 유수하니 만월대도 추초로다 라고 되어 있지? 자, 흥하고 망하는 것은 유수하대요. 여기서 유수에서 어, 수가 무슨 숫자죠? 물 숫자가 아닌 거 보이지? 흐르는 물과 같아서 이렇게, 이렇게 오버하면 안 돼. 이거는 모두 운수에 달린 일이다. 나라가 흥하고 망하는 것은 어떻게 할 수는 없는 운명 같은 거다 라고 생각한다는 얘기지. 나라가 흥하고 망하는 것은 어, 흥하고 망하는 것은 전부 다 뭐랄까 운수에 달린 일이니, 그러다 보니까 만월대에도 추초훈이래요. 자, 만월대가 뭘 상징한다? 고려의 궁궐터예요. 오케이? 그러면 고려에는 고려의 어떤 기상이 있었던 시절에는 그 만월대가 잘 관리되고 보존되고 사용되고 있었겠지만 지금은 풀만 무성한 곳이 되고 돼버린 거 맞지? 이해됐나요? 음, 망국의 한을 말하는 거 맞네요. 오백 년 왕업이 목적에 붙여시니, 그래서 오백 년에 걸쳤던 왕들의 업적이 지금은 목적에 붙여있대요. 그래서 목적은 목적에 있다 오브젝트 그거 아니에요? 무슨 뜻입니까? 목동의 적 피리소리예요. 음. 이거는 목동의 피리 소리에만 남아있대요. 이거 무슨 얘기하는 거냐면 이런 거야. 왜 우리 노래라는 게 한 시대가 끝나면 바로 그냥 동시에 노래도 절멸해버리니? 그런 게 아니지. 오랜 시간 동안 남아있는 거 전승되고 이, 이어져 가는 거잖아. 고려시대 때 한창 불렸던 노래가 지금도 불리고는 있지만 그건 피리 소리로만 남아있는 거지 이제 고려는 없는 거잖아. 지금 그 장면을 얘기하고 있는 거야. 됐나? 이때 또 하나 봐주셔야 될 거. 요 두 개의 소재는 뭐예요? 고려를 상징하는 소재입니다. 맞죠? 그런데 고려의 모든 흔적들은 이쪽에서는 풀을 보고 알았고 뒤쪽에서는 목동의 피리 소리를 듣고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예요? 시가. 이쪽은 청가. 오케이? 됐지? 다양한 감각적 심상을 동원하여 화자의 정서를 표출하고 있다 라고 하면 되는 거 아닌가? 따라잡았나요? 좋아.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하죠. 석양에 지나는 객이 뭐하고 있다고요? 눈물겨워 하노라 라고 있지. 자, 석양도 뭘 상징하는 걸까? 아니야. 왜일까? 왜? 해가 지는 거니까요. 그렇죠. 해지는 모습은 어떤 국가의 몰락을 상징하는 것이고, 객은 누굴 표현한 거야? 이 작품의 화자잖아. 화자를 지금 뭐 하는 거야? 객관화시켜서 표현하고 있는 거지. 오케이? 어, 나라가 망해서 슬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게 아니라 뭐랄까 그냥 뭔가 별로 의미, 아, 이걸 뭐라고 표현하면 좋을까? 오케이, 무상감 좋다. 무상감. 오케이. 인생 무상. 음, 이니까. 아, 허무하구나 라는 인식을 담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 거야. 그치? 어렵지 않죠? 여기까지 해서 가작품 마무리 지었습니다. 나작품도 바로 갈게요. 아이고, 힘들어. 오백 년 도읍지를 필마로 돌아드니 하면서 시작했어요. 오백 년의 도읍지를 필마로 돌아드니. 자, 오백 년의 도읍지는 어디를 말하는 거라니까? 고려 때야. 참고로 얘들아, 누차 말씀드리지만 시조의 출발은 고려 중엽입니다. 알겠죠? 중흥이 고려, 조선시대인 것뿐이야. 근데 필마라고 하는 건 한 필에 말을 탄 어떤 사람을 말하는 건데요. 이것도 역시 화자를 말하는 거겠지. 오케이? 음. 말 한 필 타고 슬렁슬렁 한번 돌아, 돌아가니까. 근데 여기서 필마라고 하는 건 여기 보조자료에도 써져 있겠지만 필마 단기라는 표현이 원래 있어. 그냥 내 곁에 이 말 한 필밖에 없는 거야. 떠돌이 인생. 어디 한 군데 정착하지 못하는 사람인을 말하는 거고, 그러면 이 사람이 아마 고려의 유신일 거라고 예상이 가능하겠죠. 오케이? 말을 소유할 수 있을 정도의 부자였지만 지금은 이 말 한 필에 의지하고 있는 신세라는 얘기일 테니까. 그쪽 잡으시면 좋겠고요. 중요한 건 아니라서. 자, 필마로 돌아드니 뭐라고 돼 있어? 산천은 의구한데 인걸은 간데 없다라고 해놨네요. 자, 뭐예요? 자, 뭐 쓴 거야, 선생님이 지금 이거? 대꾸와 대조라고 쓴 거지? 대꾸와 대조 보이십니까? 산천은 뭘 말하는 거야? 자연이야. 자연은 의구하게 변함이 없는 것이지. 자연은 변함없이 그 자리에 그대로 존재하고 있는데 인걸은 뭐야? 인간들을 말하는 거잖아. 그래서 이 걸은 영웅 호걸할 때 그 거리일자, 걸자예요. 한 나라를 운영하던 영웅 호걸들은 이제 변화하고 아 소멸이라고 했다? 소멸해버렸구나. 그치? 이거를 대조적 표현을 통해서, 대꾸적 표현을 통해서 강조하고 있는 거다. 되셨죠? 그러면서 어즈버 나왔는데요. 이거 특별한 의미가 없는 감탄사인 거 알지? 그죠, 왜 이래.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들 아마 이 작품을 어디서 많이 배웠었냐면 그 공무, 아, 공, 공무도가 한다. 아, 그게 아니지. 제막내가 이런 작품 배웠을 때 향가의 특성으로 연결하면서 이제 배웠을 거야, 아마. 어, 그래서 넘어가고. 어즈버, 아, 아. 고국 흥망을 옛나라의 흥하고 망함을 물어 무엇하리요? 물어볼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설의법 강조.
네, 뭔가
그거 다예요.
아, 이거 다냐? 나 미쳤나봐. <laughs> 어즈버 젠장. 다 말이 비슷해서. 태평연 딴 거 하고 있었네? 태평 연월이. 나 빨리 끝내고 싶은가 봐. 꿈 이런 거 하노라. 음, 오케이, 좋아. 태평연월은 언제를 말하는 거야?
고려.
어, 고려시대의 태평한 시절. 음. 태평성대 하던 그런 것들은 전부 다 뭐가 됐다고요? 아슈 발품이 됐다. 그쵸? 다 꿈에 불과하더라. 하면서 또 무상감을 느끼고 있지. 무상감 똑같으니까. 그러니까 맥수지탄이라는 거야. 망국의 슬픔은 무상감을 느끼게 마련이지. 이 나라를 만들기 위해 수없이 많은 영웅들이 죽어갔고 수없이 많은 정치적 암투가 있었고 수없이 많은 백성들의 희생이 있었을 거 아니야. 근데 그 나라가 더 통째로 또 사라져버린 거잖아. 이거 무슨 의미야? 라는 느낌을 받고 있다는 걸 거야. 되셨나요? 자, 이제 마지막 작품입니다. 다 작품 가봅시다. 선인교 나릿물이 자하동에 흘러들어라고 하고 있는데요. 자, 선인교, 자하동 가본 적도 없겠지만 뭐라는 건 알겠지. 고려를 상징하는 공간이겠구나. 오케이? 선인교나 자하동 전부 다 고려 때 있었던 어떤 장소들의 이름인 거예요. 자, 그 물이 이렇게 흘러갔는데 반천년의 왕업이 물소리뿐이로다. 길을 오기를 흘러갔던 이 물들은 여전히 흘러가고 있는데, 됐어? 반천년의 왕업. 이것도 똑같은 거죠. 그렇죠? 반천년, 오백 년 동안 흘러왔던 왕의 업적, 즉 고려의 모든 것들은 그 물소리만 여전할 뿐 존재하지 않게 된 거지. 맞니? 이것도 대비된 거라고 볼 수 있다. 맞죠? 오케이? 얘는 사라지고 없는데 물소리는 여전히 흐르고 있는 거니까. 오케이? 물소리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미 이 작품은 무상감이 벌써 튀어나왔지요? 네, 무상감. 그러면서 아히야라고 물어봤는데 요 아히야는 요것만 조심해. 아히야는 진짜로 아이를 물어보는 게 아니야. 야, 우리 놀랐을 때 아이고 엄마. 엄마를 부르면 엄마가 나타나서 어 우리 우리 애기 놀랐니? 이렇게 말해주는 게 아니잖아. 그렇게 이 아이야는 감탄사에 그냥 불과해. 알겠지? 그냥 아이야, 고국 흥망을 물어 무슨 말이요? 고국 흥망을 물어 무엇하겠느냐? 아까 말했지만 서리법. 물어볼 필요가 없다 강조. 고국 옛나라야 이제. 그 나라는 존재하지도 않아. 있었느냐 없었느냐 아무것도 의미 없더라. 됐죠? 그래서 역시 무상감을 표출하면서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됐나요? 음. 아이들아, 자 이렇게 해서 어, 한바탕 꿈에 불과했던 어떤 나라들의 나라의 어, 망함을 표현한 작품들이었다는 거 잡으시면 되겠고요. 자, 음, 보조자료를 보면 참고로 근데 이 다 작품은 그냥 우리 이렇게 말하고 할까? 말하고 할까? 자, 참고로 선생님이 지금 라인을 가나는 왼쪽에 써놨고 다른 오른쪽에 써놨잖아. 이거 단순히 공간 때문에 그런 게 아니다. 이 왼쪽 라인의 작품하고 오른쪽 라인의 작품은 결이 좀 달라. 혹시 그게 느껴져? 음, 어떻게 달라? 왼쪽에 있는 거랑 오른쪽에 있는 거 차이를 설명해봐.
다는 조선의 한.
그거 알아서 뭐하게 라는 말이었잖아, 마지막에. 오케이? 이미 고국이야. 고국이 바로 고려인데 고려는 이제 옛일이야. 옛일에 불과해. 신경 쓰지 말자라는 쪽에 가깝지. 그러니까 이쪽은 고려의 망함을 눈물 짓는다고 했었고 꿈만 같다고 하면서 슬퍼했단 말이야. 됐어? 이쪽은 고려 왕조가 사라진 것에 대한 어떤 슬픔이 포커스가 잡혀 있다면 이쪽은 이제 고려를 잊자 라는 말은 이제 새로운 세상을 열 때다라는 말과 일맥상통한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거 차이점도 좀 미묘한 차이점을 같이 잡아놓으면 좋아요. 되셨죠? 아, 그게 바로 보조자리에 쓰여 있을 테니까요. 응. 안 보이니? 어디가 안 보여?
보였어요.
고려를 잊자 이퀄 조선. 응.
참고로 그 의도는 있어. 얘들아, 작가를 보면 바로 나와. 어, 그렇지. 정도전이잖아. 정도전이 조선시기, 조선 개국공신 중에 또 한 명이잖아. 그쵸? 그래서 뭐 국가적인 정책이랑 이런 것들, 어떤 제도들 같은 것들을 정비를 많이 해놓고 한 명, 한, 한 명한테 잘려나갔지만 어쨌든 간에. 음. 자, 문제 풀고 마무리합시다. 가작품의 구조를 보자. 추초와 목적이 병치 나란히 놓였는데 시각, 청각이었고요. 그래서 이 두 개를 나란히 놓음으로써 나타나는 효과는 분위기는 뭘 만들어주고요? 쓸쓸한 분위기 만들어줄 것이고요. 그리고 여러분 답지에 보면 고적하다, 황량하다 이런 말들이 같이 쓰여 있을 거야. 다 우리가 아는 말도 바꿔주세요. 알겠죠? 고적한 게 뭐라고요? 외롭고 쓸쓸한 듯한 느낌을 주는 걸 고적하다라고 불러. 알아두자. 또 효과는 구체적인 이미지로 나타내는, 뭐를 구체적인 이미지로 나타내죠? 몰락해버린 고려의 어떤 역사, 왕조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거겠지. 다음 페이지. 시조의 종장은 대체로 시상을 전환하면서도 정서를 집중시켜주는, 시상의 전환, 정서의 집중. 됐지? 중요한 말들이지. 이는 특히 어즈버나 아이야로 시작된 종장에서 더욱 두드러지는데요. 나에서 어즈버는 종장에 담긴 어떤 정서를 예고하는 거야. 선생님 계속 빨간색으로 쓴 글자. 무상감, 그렇지? 무상감을 예고하는 감탄사지만 다인.